안녕하세요. 1월 12일 금요일 아침 긍정 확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 나는 사람들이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앞을 읽을 수 있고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했다. 8. 나는 저녁 8시까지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어제도 성공했습니다. 오늘은 망했습니다. 아, 오늘 실패했어요. 9. 난 1억 5천의 연봉을 버는 10억짜리 아파트에 사는 기술자, 모든 직업인이 됐다. 10. 나는 뒤돌아보고 확인하는 나의 악습관을 깔끔히 고쳤다. 11. 독서, 운동, 일기, 기록을 꾸준히 한다. 상상도 꾸준히 한다. 12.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불금입니다. 모두 즐거운 불금 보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